여기까지는 지금 이야기할 시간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감사펀드 이야기가 나옵니다. 감사펀드는 포스코에서는 일 퍼센트를 다 떼요. 근데 우리 포스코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직원들이 일 대 일로 천 원, 오천 원, 만 원 급여 일 퍼센트 내에서 자동 결정을 내는데 포스코에서는 이 두 군데 용처가 다릅니다. 근데 저희 병원 내부에서도 어려운 환자분들이 있어요. 독거노인도 있고요. 보호자 있는데 안 찾아오신 분도 있어요. 옆에 방문 오셨는데 바나나 사왔는데 간식 먹는데 이 사람은 간식비도 없어서 맨날 침만 흘려요. 그래서 이런 내부 펀드, 직원들이 낸 돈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 병원당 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매달 모여요. 그럼 일 대일 펀드는 뭐냐? 직원들이 백만 원을 냈으면 병원에서도 백만 원을 기부금을 내요. 그래서, 어, 내부 펀드는 이렇게 쓰여집니다. 찍찍이 양말 이천 원입니다. 근데 할머니들이 여름에 덥다고 양말 안 신고 돌아다니다 보면 넘어지면 머리 깨집니다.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직원들이 냈던 돈을 이런 걸 사주고요. 그래 조선족 간병사님들 환자분들 제사상, 차례상 차려가지고 이게 명절 때, 어, 절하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생일잔치는 전에 케이크밖에 안 샀어요. 지금 개인 선물까지 다 준비해요. 그래서 이 내부 펀드는 직원들이 낸 돈 여기 쓰는 거죠. 외부 펀드는, 외부 펀드는 병원 내가 아니라 각 치안, 이런 예천, 안동 병원 밖에 사회복지단체나 정부에서 후원하지 못하는 사각지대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한 명씩 도와줘요. 그렇다고 뭐 다 이렇게 하면 좋죠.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한 명씩 도와주는데, 이런 분들이 집에서 쫓겨난 다문화 가족입니다. 버려진 집에 사는데 그 집도 비우라고 해서 이분은 우리가 저희가, 어, 집을 얻어줬고, 그 월세를 애들이 성장해서 한국에서 성장해서 자립할 때까지 그러니까 십오 년, 이십 년이 걸릴지 몰라요. 그 월세를 계속 대주기로 했던 거고요. 지금은 이렇게 좋은 집에서 잘 살고 저희 가족하고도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예천에 소아마비로 척추가 틀어진 아이예요. 이 일회용 휠체어가 사백만 원씩 합니다. 이것도 삼 년마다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한테 해주고, 이건 안동에 지체장애인 아이 형제 두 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러져가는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을 이렇게 고쳐줬고, 저희 식당에서 영양사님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냉장고를 채워주는데 애들이 아까 보셨죠? 이만하죠? 삼 일 만에 다 먹어치웁니다. 그래서 두 번씩 가야 돼요. 그런데 이걸 함으로 해서 직원들이 바뀌어져 갑니다. 아까 같이 존엄케어 그 사례를 통해 가지고 본인들이 내 직업을 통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병원에서 일을 한 게 아니라 내 직업을 통해서 누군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때 직업적인 나눔을 알았고요. 이 펀드를 통해 가지고 천 원, 내가 냈던 천 원, 오천 원, 만 원이 누군가에게는 삶의 희망이 되고 희망의 디딤돌이 돼서 사회에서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비록 간병사고, 비록 한 달에 월급 이백만 원 못 받는 아주 저소득층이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이 줘서 본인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하겠다는 것에서 의미를 가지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걸 하면서 어떻게 되냐면 니네 어디 다니냐면 요양병원, 전에는 요양병원 다니면 머리를 이렇게 긁어요. 쪽팔려가지고. 요양병원에 다니면 굉장히 이게 인식이 아주 뭐 끝난 걸로 알아요. 저희 부모님 우리 병원 처음 오셨을 때 저는 쪽팔렸답니다. 이게 의사들 중에 요양병원 간다고 끝난 인사할 줄 아는 거예요. 저희 원래 몇 세입니까? 사십칠 세입니까? 예. 삼십팔 세 가지고 제가 늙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병원이 이제 좋아지게 되는 거죠. 이거는 지금 보여드릴 시간이 없고요. 음, 이제 발전되는 이 케어 모습이 있습니다. 요거 치매병동에서도 밥을 다 합니다. 식감을 높이기 위해서 치매병동에서 밥을 해서 숭늉 냄새를 피웁니다. 물 드시라면 물 안 드세요, 할머니들이. 숭늉 끓여주시면 드셔요. 그 탈수 현상을 방지하는 거죠. 이것도 일본에 이 년 전에 갔었는데 지금 이제 실행하고 있습니다. 야, 이 년 전에 갔는데 왜 이제 해가 아니라 이것도 해줘서 감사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게 설명드릴 마지막 그 피피티인데요. 이 아이씨유에 있는 ventilator 달고 있는 환자입니다. 여러분들 ventilator 달고 있는 환자 알코올손 닦으시지 목욕 안 시키시죠? 그죠? 엠보 짜면서 간호관이 목욕시키는 거예요. 이게 저희가 감사 경영을 하고 지난번 십이월 달에 여섯 번 자료였을 겁니다. 이게 지금 저희가 변화되고 있는 자료입니다. 다 이렇게 하진 않죠. 근데 이렇게 하려고 시키는 게 아니라 스스로 노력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제가 경영자로서 행복하다는 거는 옛날보다 돈은 못 벌어요. 존엄케어하고 감사해서 돈은 못 벌어. 수익은 많이 줄었어요. 그렇지만 이런 직원들하고 환자들한테 존엄케어에서 좋은 서비스를 하고 이런 직원들하고 같이 할 수 있다는 것이 그게 경영자로서 제가 행복하다고 느끼는 겁니다. 저도 지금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또 이거 존엄케어 안에서 병원 이천 병, 삼천 병 늘려가지고 규모 늘린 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엠비씨 뭐 신지신도 나오고 했는데 이제 아산병원 말씀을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저희 이 서경호 회장이라고 당일날 와갖고 씨티 검사를 교수님이 처방 내셨는데 안 된다 그랬답니다. 근데 초원에 갔다 다시 올라오면 큰일 나는 줄 알고 간호사 선생님한테 부탁을 했더만 이렇게 다시 해주게 했다라고 제가 아산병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산이 요새 감사경영해서 이렇게 좋은 문화가 <laughs> 생겼구나라고 해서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요. 이건 지난번 제가 아산에 왔을 때 감사 나무를 봤었는데 저희는 또 이런 거 금방 배워가고 따라하기 잘합니다. 저희 병원 로비에서 했는데 이거 이번에 어, 명절 때 굉장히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 개씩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제가 오늘 대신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어, 아까 보셨던 요거 한 개만 보여드릴게요.
방송 후 안동의 한 요양병원에서는 힘든 상황에서도 두 아이를 지키고자 했던 레티오간 씨의 이야기에 감동해 직원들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큰 바람인 걸까? 몸도 마음도 지치는 하루.
하루빨리 가족들의 환한 미소를 보고 싶은 병원 식구들. 사회 환원을 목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감사펀드 운동을 통해 새 식구를 도울 예정인데요.
집에 쫓겨나는 장면입니다.
겨우 살 길을 찾은 듯 싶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다.
병원에서는 가족들에게 어떤 지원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기로 했습니다.
주시고요.
정말 많이 힘든데도 자식 두 명을 포기하지 않은 엄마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갔고, 그 제가 너무 부끄러운 생각이 참 많이 들었어요.
우리나라 같았으면 애들 다 버렸을 거예요.
주거 문제, 애들 교육 문제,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저 사람이 자활할 때까지 자립으로 일어설 때까지 도와줘야 되거든요.
병원에서는 직원들의 따뜻한 응원 메시지와 함께 새 식구에게 주거지를 지원할 예정인데요. 병원 측과 계약한 집을 레티오간 씨에게 임대해주기로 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지금 조성하고 있는 감사펀드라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급여 일 퍼센트 내에서 자발적으로 금액을 내서 펀드를 조성하고 그 금액만큼 병원에서 어, 기부금으로 어, 매칭을 펀드를 만듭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받은 이익을 사회에 환원한다는 그런 개념에서 감사 펀드를 만들게 되었고, 이게 이런 모습들이 이거 지금 재활치료실에서 이렇게 치료하다가 환자 머리 감겨주는 건데 이것도 지금 입이 인상이 좋지 않죠? 욕 바가지로 먹으면서 머리 감겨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또 밤에 잠 안 주무시는 환자 욕하니까 할머니가 다리 주물주면서 간호사가 아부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월급 몇 푼 더 준다고 해서 돈 몇 푼 더 준다고 해서 절대 이뤄줄 수 있는 거, 아까 우리 간호과장이 연보 짜면서 목욕시키는 게 하라고 해서 되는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안 한다고 해서 되는 일도 아니죠. 뭐라 페널티 주지 않는데, 근데 감사 경영을 하다 보니까 다섯 가지 존중하게 배려하고 환자들 저 좋은 서비스를 한다는 게 결국은 내가 다니는 직장에 대해서 자존감을 가질 수 있고 우리 병원에 계신 환자분들한테 좀 더 좋은 서비스를 통해서 내가 사회적인 어떤 간호사로서의 역할, 그 다음에 병원에 종사하는 사람으로 해서 역할을 다한다는 거에서 생각을 가지게 됐고, 저 감사 펀드가 그걸 뿌리 내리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일월 달에 왔을 때 우리 여기 계신 선생님들 모습을 보고, 그때도 과거에 제가 오 년 전에 아산병원 왔을 때하고 모습이 굉장히 어, 달라져 있어서 감동을 많이 받았었고요. 지금 저희가 시골 요양병원에서 이런 감사운동 존엄케어를 한다고 해서 대한민국 의료계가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아산병원에서 낙상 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낙상하지 마세요 할 때보다 발생률이 이십 퍼센트 떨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감사의 효과입니다. 이런 문화들이 아산에서 시작하면 전국에 확산이 되고 작은 중소병원까지, 시골 병원까지 확산이 되면 한국 의료계가 한 단계 더 발전될 것이고, 그 선봉에 가장 한국 최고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아산병원을 하신다는 것에서 굉장히, 어, 고무적이고 한국 의료가 더 발전되기를 그런 최선봉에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활동을 해주시고 기회를 제공하신 원장님과 우리 부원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부족한 강의를 이렇게 끝까지 저기 서서 들으시는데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혹시 다음에 또 뵐 기회가 있으면은 또 조금 더 발전된 버전을 가지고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슴 따뜻한 강의해 주신 이윤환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감사합니다.